모바일로 쉽게 대출금리를 비교하고 갈아탈 수 있도록 정부가 직접 나서서 플랫폼을 만들고 있는데요. 여기에 모든 시중은행을 비롯한 금융사들이 대거 참여하기로 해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. 이 시스템이 가동되면 우선 금리가 더 저렴한 다른 은행의 대출 상품으로 옮길 때 서류를 들고 오가야 하는 불편이 사라지게 됩니다. 다만 가장 큰 도입 목적인 금리 인하 효과가 있을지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. 유지승 기자입니다.
현재 대출 이자를 줄이고 싶다면 금리 비교 앱을 통해 더 저렴한 은행을 찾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막상 대출을 갈아타려면 직접 은행 영업점을 오가거나 서류를 다시 제출해야 해 번거롭습니다. 이에 정부는 금융결제원 망을 통한 대출 이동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. 영업점을 다시 갈 필요 없이 은행 간 온라인으로 서류까지 원스톱으로 주고받을 수 있도록 한 겁니다. 이미 카카오페이나 토스, 핀다 등 열세 곳이 대출 비교 앱을 운영하고 있는데 추가로 신한은행과 현대카드 등 열 개 금융사가 이 시장에 뛰어듭니다. 금융당국은 앱 사용자가 늘고 금융사 간 경쟁이 치열해지면 대출금리가 낮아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특히 열아홉 개 전체 시중은행과 저축은행, 카드사 등 쉰세 곳이 비교앱 제휴사로 참여하기로 해 실효성도 높였습니다. 다만 비교앱을 거치면 또 다른 비용인 중개수수료가 발생하는 점은 부담 요인입니다. 또 실제 대출 대환 시 금리 조건이 바뀌어 유명무실한 플랫폼이 되지 않으려면 비교앱이 정교해야 한다는 의견도 나옵니다.
여러 가지 그 금융과 관련되는 플랫폼들이 많이 에, 나와 있긴 하지만 실제 그 유명무실한 플랫폼들이 많은 실효성을 높일 수 있는 것이 관건이라고 생각합니다.
금융당국은 오는 오월 신용대출을 시작으로 연말에는 주택담보대출까지 앱을 통한 원스톱 대환대출이 가능하도록 할 계획입니다. 머니투데이 방송 유지승입니다.